우리의 몸은 이제 내가 아프다는 신호를 통증으로 주지 않습니까? 통증에 대해서 그냥 참다가 병이 돼서 저처럼 이제 이제 백혈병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용자 경험을 기반으로 질병 예측 에이아이 모델을 만드는 유엑스엔터프라이즈의 대표 이예진입니다. 저희는 사용자 경험을 기반으로 생활 속 불편함을 해소하는 서비스를 제작하고자 창업하여 현재는 바이오 의료 분야의 환자 경험 중시 에이아이 서비스를 연계한 여성 질환 및 코비드 십구 감염 질병 예측 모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여성 질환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통증을 기반으로 저희가 심박 변이도 이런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코비드 십구 또한 감염 예측을 하기 위해서 통증 지표를 저희가 만들게 되고 저희가 연구 과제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업 진행 중에도 저도 이제 코비드 십구에 감염이 되었었고요. 업체 대표 및 이사들이 전부 감염이 되어서 저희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으로 태어나서 이제 가임기 동안은 매달 통증을 경험하기 때문에 통증에 대한 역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매번 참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참다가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코로나는 확진이 나왔지만 통증은 또 계속 참으면서 버텼더니 그래서 응급실에 한 세 번 정도 실려가고 이 차 병원에서 한 입원 치료를 받다가 그 중에 이제 갑자기 발현된 어떤 그 백혈병 징후들로 인해 가지고 제가 백혈병 이제 혈액암이라는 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처럼 통증 정도를 미리 파악하지 못해서 중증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더 알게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병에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여성은 이제 가임기에 되면은 매달 월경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이제 월경통이 너무 심해서 나의 통증은 왜 이렇게 심할까라고 하면서 고민을 하던 가운데 후에 이제 제가 알게 됐던 게 월경 통증이 심하면 여성 질환이 이제 자궁 내막 종양이 이제 몸속에 있, 있을 수 있는 어떤 징후였는데 그거를 제가 뒤늦게 좀 발견을 하게 돼서 어린 나이에 좀 수술을 겪어야 되는 그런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성의 월경 통증도 그냥 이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통증의 지표를 만들어서 월경에 뭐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산부인과와 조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어, 연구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우리의 몸은 이제 내가 아프다는 신호를 통증으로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통증을 이제 저는 아파요 이랬을 때는 사람들이 음, 뭐 아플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해를 잘 못하는데 이제 병원에 이제 중증 환자가 돼서 이제 가보면 통증을 수치화하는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을 일에서 십 정도로 이제 보고 만약에 칠, 팔, 구에 아주 심한 통증인 경우는 이제 마약성 진통제까지 복용을 하면서 통증 이제 케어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통증에 대한 부분을 사전에 이제 자신이 이제 깨닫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통증에 대해서 그냥 참다가 병이 돼서 저처럼 이제 백혈구 숫자가 다 줄어든 상태에서 이제 백혈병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박의 변이도를 잴 수 있는 저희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활용하면 통증을 저희가 수치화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갭 분석을 통해서 통증이 심한 경우 빨리 병원으로 뭐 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고, 아니면 통증이 미미한 경우는 지속적으로 또 지켜볼 수 있는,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저희가 이것들을 제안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현재는 이제 그래서 저도 계속 꾸준히 저희 디바이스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보통 안정시 심박수가 육십에서 한 백 정도 정도는 저희가 정상치로 볼 수 있는데 백 이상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제 이건 몸에 이상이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백에서 한 백이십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 통증의 정도를 수치화해서 지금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네 번의 항암을 거치고 이식까지 했는데요. 이제 대부분의 이런 병에 걸린 분들은 다 업무를 다 그만두거나 학업도 그만두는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아, 제가 이걸 미리 좀 만들었으면 더 나한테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서 마지막 마무리를 좀 제대로 하고 싶어서 지금 하는 일에 오히려 더 중심을 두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통증을 어, 미처 파악하지 못해서 중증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중증으로 가지 않는 예방적인 모델을 저희가 계속적으로 어, 연구를 하고자 하고 있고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제 여성의 월경 통증, 그리고 이제 중증 환자의 지속적인 모니터링도 하는 그런 모델을 개발하고자 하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